회사 농가먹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오늘 어, 페북에서 많이 뵌 분들도 계시고 인연이 있으신 분들도 많이 뵈, 뵈고 그래서 너무 반갑습니다. 제가 어, 이천십육 년에 구월에 그 구월 달에 처음으로 윤선 박사님을 뵙게 됐어요. 그래서 강화에서 강선원 교육을 하는데 우연히 진짜 저는 그쪽에 농업 쪽에서 그때 일을 안 하고 제가 처음에 그 박사님께 교육받고 어, 선물로 제가 받은 게 해바라기 마케팅이라는 책이었어요. 그래서 어, 그 책을 제가 그 여러 번 읽어보면서 어, 정말 제가 하고 싶은 일을 이제는 좀 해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진짜 막연하지만 그 부푼 그런 꿈을 안고 농업계로 뛰어든 지가 벌써 사 년 차가 <laughs> 되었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돔하우스라는 걸 또 짓게 되고 그러면서 또 여기까지 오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어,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 자리에서, 어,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
니까요. 어, 그리고 이제 공동 저자로 뭐 친환경 농업인이 여러 저, 저서를 좀 했었는데 농산물 유통 뭐 어, 고등학교 교과서도 집필하고 박사 끝나고 나서 연구원에 있으면서 했었는데 제가 현장에 나와가지고 현장에 음, 다니기 시작했고 그 현장에 다니면서 어, 현장에 가보면 꼭 아이디어를 이야기해요. 질문을 하기 시작하잖아요. 근데 그 질문을 곰곰이 생각해보면 책의 소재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하다 보니까 이천십 년에 썼던 책이 제가 이렇게 해바라기 마케팅이라는 책을 그때 썼었어요. 어, 아마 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때 당시에 출판사 그 기획 출판을 하고 싶었거든요. 그때는 이제 잘 몰라서 그냥 출판사에서 뭐 제가 책을 주면 뭐 출판해 주지 않을까 했는데 다 거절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, 한 곳도 메일이 안 오더라고요. 어, 물론 죄송하다는 메일은 좀 몇 개 왔었어요. 모든 출판사를 다 보냈는데, 그러니까 제가 모든이라는 것을 정말 많이 스크린한테 보냈거든요. 메일링을. 근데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때 했던 게 제가 자비 출판했어요. 제 돈으로. 어, 그때 한 팔백만 원 정도 초판할 때 들었던 것 같아요. 어, 그래가지고 했는데 이 책이, 어, 뭐 지금 요, 이, 이 책이 나온 게 지금 오 세까지 해가지고 만 권 이상을 팔았거든요. 그래서 좀 자비 출판은 또 그게 있더라고요. 일단 짭짤해요. 왜 그러냐면 그 이 기획사 출판하게 되면 인세가 얼마 안 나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차라리 자비 출판하면 그래도 내가 비-, 낸 비용에 들어온 보니까 짭짤하다는 것은 일단은 그 뭐 인세라는 부분뿐만 아니라 내가 들어간 비용 대비 나올 수 있는 게 그게 낫겠다 했었어요. 어, 그리고 난 다음에 썼던 책이 또 이제 이렇게 북셀프에서 했었는데, 어, 제가 이제, 어, 그 다음에 작은 변화 힘이라고요. 경영자들을 만나게 돼요. 근데 만나다 보면 어떨 때 답답하더라고요. 이렇게 하면 어떨겠느냐. 그래서 현장의 경영자분을 만나시면서, 어, 조그마한 변화부터 해보자 라고 해가지고 작은 변화의 힘이라는 책을 또 하게 됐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또 이천십사 년에 썼어요, 책을. 그리고 이제, 어, 이천십구 년에 썼던 책, 이천십 년에 하나 썼고 이천십사 년에 썼으니까 오 년 만에 썼잖아요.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이천십구 년에 썼으니까 또, 어, 오 년 만이죠. 오 년에 하나씩 책을 내리는 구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귀농창농 이것부터 시작하자. 이 책을, 어, 썼는데 참 의미, 그러니까 의미가 있었어요. 작년 같은 경우 제가 전국을 돌면서 북콘서트를 했거든요. 어, 우리 코메가에서. 코메가 대표님 정말 고마워요. 왜 고마운 줄 아세요? 코메가의 카페 릴라, 그죠? 그 카페에서 책을 팔고 계세요. 제 책을. 잘 팔려요. <laughs> 잘 팔리나요? 한 칠십 권 팔았어요. 어, 그래서 저는 가능성을 봤어요. 뭘, 뭘 봤어요? 농촌에 카페가 많으니까 농촌 카페들, 거기서 농업 관련 책들이 좀 많이 팔렸으면 좋겠다. 제가 그때 느꼈던 게 그거였거든요. 이거 그냥 처음에 이렇게 시작해가지고 하니까 뭐라 그랬냐면, 농업 관련은 농업 책들이 안 팔린대요. 뭐 교수님들이나 써가지고 이렇게 그런 책 정도의 책이 팔리지 농업인들이 책을 많이 안 팔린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결론적으로는 내가 만 부를 팔았잖아요. 그리고 나서 이 책이 나오게 된 계기는, 하루를 디자인하다라는 책이 나오게 된 계기는 하나예요. 음, 코로나 때문에 나왔어요. 코로나십구 때문에. 그러니까 그 전에 저는 어, 칼럼을 계속 써요. 그 현장에 다니면서 왜 그럴까, 이렇게 하면 어떨까라는 걸 해가지고 제가 어, 새벽을 깨우며 혼자서 그냥 글 써요. 그리고 그 글은 누가 보든 안 보든 상관없어요. 그냥 제 글을 쓰는 거예요. 그리고 페이스북에다가, 어, 에이포 용지 세 장 정도로 해서 글을 쓰면 사람들이 뭐라 그러냐면, 아니 박사님 그걸 누가 봐요. 어, 그냥, 어, 사진 한 장하고 글 몇 장 쓰면 되는, 몇 자, 몇 줄 써야 되지. 그걸 누가 보겠어요 했거든요. 근데 저는 딱 한마디 했어요. 안 보려면 말고. 아, 볼 사람은 같이 보겠죠 뭐. 근데 그게 브랜딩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뭐들, 뭘 하든 간에 남의 신경 많이 쓰다 보면 내게 안 나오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썼던 그 칼럼이 지금 팔백 개가 넘어갔고요. 그렇게 이제 하다 보니까, 어, 이걸 가지고 경영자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, 그리고 내 삶에 있어서의 변화 부분들, 어, 하루라는 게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, 그 책, 그 관련 글이 참 많았어요. 그래서 그거를 쫙 모아보니까 일단 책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이월 달 중순까지 강의가 있었고, 이월 중순, 삼월, 사월, 오월 중순까지 강의가 없었거든요. 삼 개월 동안 쓴 거예요.
뭐 위기가 오면 그 안에 시간이 있고 그 시간 동안 뭐 할 거냐. 그래가지고 그럼 책 정리하자. 어, 그리고 또 정리하다 보니까 또 다음 책이 또 준비돼 있어요. 그러지더라고요. 그래서 하루를 디자인하다는 책들, 어, 이 책은 제가 제일 읽게, 읽고 싶, 뭐, 보여주고 싶은 사람이 누구냐면 우리 아들이에요. 아들 둘이 있거든요. 그 아들 둘에게 읽혀주고 싶고 아빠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고 이런 생각으로 살아가고 있다. 음, 또 나중에 어, 여러분들 뭐 자녀분들 계시잖아요. 그 자녀분들에게 어떤 말을 해주는데 말이 안 먹혀. 근데 이거, 이거 한번 쑥 내밀어서 이거 한번 읽어봐라 할 수 있는 책이 있으면 좋겠다 라는 걸 가지고 한번 읽, 그, 어, 한번 써본 거예요. 그래서 이 내용은 어, 아시다시피 여기 앞에 보면 자, 책을 다 가지고 계신 분 계실 텐데 목차에 보면 새로 시작하는 하루. 어, 하루는 새로 시작하잖아요. 어, 그래서 어, 제 여기에 보면 새벽의 선물이라는 게 있어요. 새벽의 선물. 저는 새벽을 너무 좋아해요. 어느 순간 어, 새벽에 일어나는 게 습관이 됐거든요.